요새 확실히 좀 어른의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확실히 이십 대 때는 내가 진짜 어른인가 싶은데 삼십 대 때는 약간 그런 게 느껴지는 게 주변에서 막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막 재테크하고 막 부동산하고 막 이런 얘기 하거든요. 좀 체감이 된다고 할까? 내 나이가 이제 돈을 많이 모아야 되는데, 근데 저 요새 고민이 돈도 더 많이 벌고 싶고 그러려면은 열심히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유튜브를 되게 열심히 해야 되잖아. 근데 솔직히 요새 정말 집중하기가 힘들어요, 일에. 이, 이게 약간 일하기 싫은 거랑은 조금 달라. 일하기 싫은 거는 아, 일하기 싫어, 그냥 놀고 싶어 이러잖아. 근데 나는 이, 아니야, 이거는 달라. 나는 일이 하고 싶어. 이제 일을 해서 열심히 해서 돈도 많이 모으고 커리어를 발전시키고 싶어. 근데 내가 지금 몸이 너무 나태해. <laughs> 침대에서 이 지금 엄청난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야. 지금 막 스티브 잡스지 뭐. 내 머릿속은. 내 머릿속은 오디, 오디지인가? 그 내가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이. 내 머릿속은 오디지고 디에디트인데 내가 지금 너무 게으른 거야. 그게 너무 고민인 거예요. 생각을 해봤더니 열심히 하기 싫은 게 아니라 열심히가 안 되는 거예요, 요새. 막 예전처럼 몇 날 며칠 세우는 건 아니어도 그래도 예전에는 진짜 막 폭 빠져가지고 눈에 막 스파크를 튀기면서 했거든요. 약간 그런 좀 열정 비스무리하게 좀 열심히 일을 하고 싶은데 약간 좀 이렇게 좀 빠져나왔다고 해야 되나요? 아유, 해야 되는데 해야지. 좀 간절함이 없어요. 그러다가 뭐 어떤 아이디어가 생각났거나 뭐 편집하다가 중간에 살짝 몰입이 될 때가 있어. 그때 확 하고 금방 빠져나와. <laughs> 금방 빠져나와서 아유, 해야지, 해야지. 근데 문제는 제가 프리랜서잖아요. 이게 계속해서 성과가 있지 않으면 나는 언제든 바닥을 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새 솔직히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풍요로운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나는 근데 이런 생활을 계속 하고 싶거든, 솔직히. 초밥 먹고 싶으면 초밥 먹고 바로 그 다음날 막 샤브샤브 시켜 먹고 막 배달비 오천 원인 거 시켜 먹고 부자지 뭐. 배달비 오천 원인 거 시켜 먹으면 말 다 했죠. <laughs> 성공했지. 근데 이런 삶은 계속 살고 싶은데 내가 지금 이 나태한 내 자신을 봤을 때, 하, 이 삶이, 이 풍요로운 삶이 오래가지 못할 수도 있겠어. <laughs> 이 위기감이 드는데, 그러니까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은데 머릿속은 그런데 이게 몸이 너무 나태하니까 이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요새.
일이, 일이 열심히 하고 싶은 거야, 나는. 근데 약간 저만 그런 것 같지 않은 게 제가 제 친구들하고 요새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해요. 결혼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요새 인생이 노잼이래요. 그래서 되게 고민이래요. 그러면서 옛날에 그 친구 되게 열심히 사는 애 중에 하나였었거든요. 약간 좀 악착 같은 스타일, 야무지고 막. 그래서 재테크도 어린 나, 저보다 한 살 어린 친구인데 막 재테크도 하고 막 부동산도 막 알아보고 막 열심히 돈을 모으고 막 투잡 뛰고 이랬었는데 그 친구가 얼마 전에 결혼을 했어요. 근데 이게 결혼을 해서 그런지 약간 좀 마음의 안정이 오고 자기 생활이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편안해지니까 그런 악착 같음이 없어지더래요. 그래서 약간 예전처럼 그렇게 열심히 살게, 살게 되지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걔도 나처럼 머릿속으로는 막 이렇게 이렇게 재테크를 해야지 막 이런 생각들이 있고 이런 플랜들이 있는데 그냥 사람들하고 맛있는 거 사 먹고 남편하고 호캉스 갔다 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좀 느슨한 거지. 그러니까 요새 좀 느슨해. 내 주변과 내가. 이게 약간 삼십 대가 좀 이십 대 때는 치열하게 내가 어떤 일자리를 잡을 수 있을까 막 치열하게 고민하고 노력해서 얻어내야 되는 것들이 많잖아요. 처음 시작을 얻어내야 되잖아. 내가 직장 생활이든 뭐든. 그러니까 좀 열심히 살고 열정이 아무래도 있을 수밖에 없는 나이인 거지. 심지어 저는 막 제가 영상도 찍었었잖아요. 나는 열정의 열이라는 소리만 하면 뺨을 때리고 싶다라고 제가 스무 살, 이십 대 때 얘기를 했는데 심지어 그렇게 열정이란 단어를 싫어하던 나조차도 지금 생각해보면 열정의 <laughs> 열정 인간이었던 것 같아. 막 유튜브 막 도전하고 막 유튜브 막 어떤 주제로 내가 할 수 있을까 막, 막 브레인스토, 브레인스토밍 해보고 막 돼도 안 되는 뭐 컴퓨터 가지고 막 편집하느라 몇, 며칠을 밤새고 이랬으니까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보통 그렇게 해서 삼십 대 초반이면은 그렇게 치열하게 잡아, 잡아온 그 일들을 이제 좀 익숙하게 조금은 지루하게 반복해서 하고 있단 말이죠. 이 삼십 대 초쯤이. 그래서 약간 인생의 노잼 시기가 오고 그렇게 힘들게 얻어낸 일에 익숙해지면서 경제적으로도 좀 다들 조금 기반이 잡히고 이러면서 좀 이렇게 느슨해지나 봐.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이게 통장이 채워지면서부터 이게 음, 느슨해지나 봐. 사실 이십 대 때 막 열정 열정 거리는 거에 가장 큰 이유도 내가 당장에 경제적 활동을 시작하기 위함이 크잖아요. 내가 막 알바해서 먹고 사, 살고 막 그러고 있으니까 얼른 이 기반을 만들려고 이게 내가 좀 혈안이 되어, 되어 있었던 거거든. 근데 그게 이제 배가 부른 거지. 그래서 제가 제 친구한테 아, 나 요새 왜 이렇게 아, 일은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일은 안 하지 이러니까 제 친구가 이렇게 팩폭으로 네가 배가 부르구나 이랬거든요. 그게 맞아. 배가 부르면 이 사람이 별로 의욕이 없어진다. 지금 괜찮거든, 해피하거든, 만족하거든. 근데 이 발전이 없다는 게 무섭다는 거지. 언제까지 그렇게 해피할 수 있냐는 거야. 그래서 이게 안정적이면서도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빨리 내가 정신 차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그게 사실이잖아. 정신 차려야지. 뭐 지금 내가 뭐 평생 먹고 살 돈 모은 거 아니잖아. 아, 근데 저랑 친한 언니 중에 진짜 역대급으로 똑똑하고 잘 나가는 언니가 또 하나 있거든요. 영국에서. 막 우리가 이름만 막 말하면 다 아는 회사에 다니고 막 하여튼 그런 언니인데 그 언니도 심하게 열심히 산 사람이에요. 진짜 약간 들으면은 절레절레 하는 그런 열정 인간이었어. 막 뭐 유학 가가지고 하루에 삼십 분을 잤다나 하여튼 막 그런 식이었어요. 그 언니도. 근데 그렇게 열심히 살아서 그 외국인이 거기서 그렇게 기반을 다진 거지. 얼마나 치열하게 열심히 했, 했겠어요. 근데 그 언니랑 얼마 전에 Instagram에서 디엠을 나눴는데 그 언니의 고민이 요새 이제 곧 결혼할 거거든요, 그 언니가. 근데 그 남편분이랑 이 언니의 사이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뭐라 그러지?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이래요. 근데 자기의 커리어는 역대급으로 정체기래요. 정서적으로는 그 남편분과의 관계로 안정을 찾은 거지. 이게 완전 딜레마인 거야. 나는 되게 안정을 찾는데 이 생활이 너무 좋은데 이 안에서는 내가 너무 안정을 취해버려가지고 너무 릴렉스 되어버려서 커리어가 또 발전이 없는 거야. 약간 좀 근데 그 언니도 그렇고 제, 그 재테크 열심히 하던 친구인데 지금 안, 하, 안 하게 되는 그 친구도 그렇고 열심히 해, 일해, 일하고 싶은데 열심히 일이 잘 안 되는 나도 그렇고 뭔가 다들 좀 공통적으로 안정적인 상황에서 열심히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삼십 대면은 좀 다들 그런 시기인가 싶더라고. 야, 안정적이면서도 열심히 뭔가 동기부여를, 그 일에 대한 동기부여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다시 가난해지는 방법 말고 제가 그 언니랑 아, 이렇게 우리 둘 다 안정적인 상황에서 열심히 다시 동기부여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막 연구를 하다가 제가 난 사실 이렇게 통장이 좀 채워져 있으면 사람이 배가 부르기 때문에 열심히 일을 안 하게 되는 것 같다. 그러면서 저는 아무래도 음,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서부터 그 유튜버 소속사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광고 같은 것들을 물어봐 주기도 하고 그래요. 그런 거를 들어가게 되면서 조금 프리랜서 생활에 조금 안정적인 수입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생각했던 게 진짜 진지하게 고민을 했던 게 회사를 나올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매니저님 보시고 <laughs> 깜짝 놀라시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회사를 들어가서 내가 뭔가 안정적으로 수입원을 공급받는 듯한 느낌이 드니까 그래서 내가 약간 안주하나? 라는 생각에 그러면 아예 회사를 나와서 다시 혈혈단신 혼자 막 그 브랜드들하고 이메일 컨택하고 막 그러면은 더 열심히 살지 않을까라는 상상을 했을 때 내가 혼자면 확실히 더 열심히 할 것 같긴 한 거예요, 지금보다. 그래서 그 얘기를 했어요, 그 언니한테. 그러니까 그 언니가 근데 나는 그 방법은 조금 음, 너한테 하라고 하지 못하겠는 게 네가 너무 너를 사지로 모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너무 정말 물리적으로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너무 가혹하게 네 자신을 넣는 거 아닐까 싶다라고 얘기하는데 아, 그것도 좀 그렇다 싶더라고요. 어, 근데 약간 사람들이 다 이런 고민을 하는 것 같은 게 그 누구냐? 제 친구 중에 순수 미술을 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아는 작가는 막 이렇게 그림을 팔고서 돈을 많이 벌잖아요. 그렇게 그럼 안정적인 기반이 마련이 되잖아. 그러면은 작품이 안 나온대요. 그래서 그 돈을 약간 드라마틱하게 다 써버린대요. 그러고서 다시 막 완전 막, 막 밑바닥으로 다시 생활을 만들어가지고 다시 또 작품을 만들어내고 다시 또 돈이 생기면은 그걸 확 다 드라마틱하게 막 한 작품에 뭐 다 몰아 썼는, 쓴다든지 막 스튜디오에 다 때려박는다든지 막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시 또 밑바닥에 그 정신 상태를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절박한 상태를 만든다고. 근데 그 사람이 되게 피폐해 보인대요, 제 친구가 보기에는. 그래서 내가 그 언니 얘기를 듣는데 아, 내가 지금 그 작, 그 드라마틱한 작가의 길을 선택하려고 했던 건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안 되겠다 싶더라고. 그 언니가 했던 말 중에 지금 이렇게 안정을 찾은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지금 나의 이 현 상황에 맞는 동기부여를 찾는 게 우리의 숙제인 것 같아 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치. 내가 굳이 이 안정적인 생활을 불안정하게 만들어서 고통받으면서 발전하기보다는 지금 웬만큼 일정하게 수익이 들어오고 배가 부르고 통장이 좀 채워진 상태에서도 내가 열심히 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새롭게 좀 찾는 게 중요하겠구나 싶어서 언니랑 진짜 한참 약간 디엠을 막 주고받았던 것 같아. 근데 진짜 좀 비슷한 고민들을 다 다른 직군의 사람들이 하고 있더라고요. 비슷한 시기에.
여러분도 이런 고민하고 계셨나요? 혹시 요즘에? 열심히가 안 된다. 인생 열심히 사라지지가 않는다. 나태하다. 내 자신이 너무 나태하다. 이십 대 때는 너무 막 통장이 채워지면 너무 좋겠다. 배지가 부르면 좋겠다. 배부른 소리 좀 하고 싶다 싶었는데 배부른 소리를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이게 또 미래가 또 두렵고 그렇네요. 우리의 미래를 위하여 짠! 오늘은 오랜만에 하는 혼술토크이기 때문에 좀 길게 해볼게요. 편집도 최소한으로 하고 이거를 틀어놓고 주무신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막 몇 달을 혼술토크를 안 올려가지고 여태까지 했던 것들을 듣고 또 들으신다는 분들을 보면서 너무 미안하면서 너무 고맙더라고. 그래서 혼자 이야기를 더 많이 해볼게요. <laughs> 그래서 내가 동기부여를 한참 생각을 하고 있던 와중에 유퀴즈를 보고 있었어요, 여러분. 근데 거기서 유재석 씨가, 유재석 씨야말로 정말 너무 탑 엠씨로서 오랜 기간 활동하고 있잖아요. 그때 아마 그 막 게임 잘하는 사람, 아우 게임 잘하는 사람, 남자, 롤 챔피언인가? 아, 하여튼 그 사람이 나와가지고 유재석 씨는 이미 그렇게 막 대상도 받고 탑 엠씨로서의 목표를 이루셨는데 어떻게 그렇게 목적을 다 이루고 성공한 상태에서도 계속 일을 해나갈 수 있나요? 어디서 동기부여를 찾으세요? 막 목표 설정을 어떻게 하세요? 이런 걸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공한 후에도 어떻게 나태해지지 않고 그렇게 계속 열심히 하냐는 거지. 근데 그때 유재석 씨가 했던 얘기가 되게 기억에 남았던 게 유재석 씨는 별다른 목표가 없대요. 근데 솔직히 이제 목표가 의미가 없지. 그분은 이루고 다 이뤘는데. 그래서 어떤 수치적으로나 어떤 뚜렷한 목표가 있지는 않고 그냥 자기는 그렇게 좋은 스태프하고 좋은 멤버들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다 같이 방송을 하는 그게 되게 즐겁대요. 그래서 내가 즐거운 일을 계속 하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일을 잘 해내야 된다 라는 생각으로 매일매일을 잘 해나가려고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냉정하게 시청률이 잘 나와야 내가 좋아하는 이 현장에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즐거운 시간을 계속 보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그게 자기의 동기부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저거, 저것도 어, 괜찮다. 내가 즐거운 일을 계속하기 위해서 일을 잘해야 된다. 그래서 생각을 해봤죠, 저도. 그래서 나는 어떤 순간이 즐거웠지? 라고 그 여태까지의 커리어를 생각을 해봤을 때 일단 가장 드라마틱하게 설레고 좋았었던 거는 에스비에스 김영철 라디오에 게스트를 고정으로 하게 됐었을 때, 그때 되게 드라마틱하게 너무 좋았었죠. 그런 내 목소리가 라디오에서, 그것도 공중파 라디오에서 나온다는 게 되게, 음, 저한테 있어서는 되게 드라마틱하고 너무 좋았었어요. 그게 막 수입이 높았던 달보다 그냥 그 일을 하게 됐던 게 더 기뻤어. 음악하는 친구들하고 같이 음원을 만든 거. 그리고 진짜 좋았던 거는 그 음원을 사람들이 틀어놓고 듣고 있는 거를 영상으로 찍어서 막 보내줬었을 때, 막 카페 아직 기억나는 게 본인 카페에 그냥 지금 바람이 좋잖아 그 노래를 틀어놓으시고 언니 저 언니 노래 틀어놓고 지금 일하고 있어요 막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그때 너무 좋았거든요. 음. 그리고 여러분이 혼술토크 틀어놓고 그 제 화면 앞에다가 맥주 갖다 놓고 맥주 이렇게 짠 하는 장면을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는 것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런 좋은 순간들을 떠올려 보면서 아, 내가 라디오 하는 걸 좋아했고 음원 내는 걸 좋아했고 사람들이 혼술토크를 편안하게 자기 일상에서 듣고 있는 걸 좋아하는데 이 좋아하는 것들을 계속 하려면 내 유튜브가 잘 돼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것도 괜찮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겠다 싶어서 어, 괜찮다 어, 하고서 열심히 해봐야지. 자고 일어나서 또 의욕을 잃어버렸지. <laughs> 도르마무 도르마무. 난 유재석이 아니었던 거야. 근데 약간 반짝이라도 그런 생각을 하면은 그래 맞아, 그런 그렇게 내가 즐거움을 느꼈던 그 순간들을 또 느끼려면 내 일을 잘하고 있어야 돼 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저한테도 그게 더 괜찮은 동기부여인 것 같아요. 제가 막 지금보다 지금, 지금 사실 이렇게 많이 벌고 있진 않거든요. 근데 막 지금보다 막 뭐 일 년에 몇 억을 벌어야지 막 이런 목표를 세운다고 해서 그렇게 돈도 저의 뭔가 막 눈을 반짝이게 할 목표가 되어주지는 못하는 것 같고, 뭐 구독자도 뭐 구독자 삼십만인데 지금 뭐 구독자 백만을 이번에 찍어보는 거야. 막 이런 것도 사실 저는 구독자도 막 백만이 막 되고 싶다 막 그런 생각이 별로 없어요. 난 솔직히 삼십만도 내가 이거를 잘 해나가고 있지 못하고 생-, 못한다고 생각해. 이 삼십만을 내가 이렇게 잘 그들과 잘 이렇게 좀 더 이 삼십만이나, 삼십만이나 잘 내가 잘, 잘하면 좋겠어. 이 삼십 뭐라고 해야 돼?
그냥 나는 이 삼십만이나 내가 잘 대하면 좋겠어. 지금 이것도 되게 버거운 것 같은데 십만, 백만 그런 수치는 저한테 목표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왜 이렇게 얼굴 빨개졌어? 무슨 일이야? 요새 그냥 딱 뭐 일주일에 한 번? 월 아니면은 막 이 주에 한 번 마실 때 한 잔 정도씩만 먹는데 확실히 양이 줄으니까 이게 금방 티가 나나 봐요. 지금 반도 안 마셨는데. 짠! 모르겠어. 스무 살 때는 그렇게 열심히 막 열정적으로라는 단어만 들으면 진짜 알레르기처럼 싫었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고 싶어. 그때처럼, 아, 그때처럼 왜 열심히 잘 안 될까? 이게 좀 답답해요. 답답하고 짜증나요. 그때 모습이 예뻤었던 것 같아. 나중에 더 늙으면 지금의 모습도 열심히 그래도 해보겠다고 하려는 게 열정적이었지 하면 또 누워서 얘기하고 있을 수도 있지. <laughs> 더 나이 들어서. 그래서 막 머릿속으로는 가사를 읽다를 더 열심히 하려면 영어를 계속해서 잘 해야 되니까 영어도 더 열심히 하고 싶고 재테크도 이제 주식도 잘하고 싶고 부동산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싶고 그런데 뭐 머리만 뭐 계획투성이지. 몸이 뭐 천근만근이니까 조금 의욕을 계획한 만 계획을 뭐 실현시킬 수 있는 좀 추진력을 얻고 싶어요. 하나, 둘, 셋. 마지막, 마지막. 그리고 약간 그런 느낌도 든다. 스무 살 때 막 뭐라 그럴까. 이것도 해보고 싶고 막 저것도 해보고 싶고 내가 이걸 잘하는지 저걸 잘하는지 모르겠어 해가지고 막 이, 이 방면 저 방면으로 모아왔던 경험과 지식 막 이런 것들을 대부분 다 써버린 것 같은? 그래서 지금 약간 좀 삼십 대 때 내가 좀 발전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런 약간 위기감을 느끼는 게 내가 여태까지 좀 쌓아왔던 자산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몬스토크에서 풀 썰, 나, 내, 내 자신의 인생 경험 썰 이런 것들을 이제 어느 정도 다 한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또 내 자원을 다시 또 쌓아야 될 것 같은 시기인 것 같은 거지. 음.
그래서 여태까지 막 살아왔던 거를 꽤나 많이 소진을 한 게 이 삼십 대 초반이 아닐까. 그래서 또 여기서 더 발전을 하려면 여기서 또 쌓아나가야, 그래야 또 사십 대 때, 오십 대 때까지, 오십? 어휴, 잘 늙어야 될 텐데 그때까지 이렇게 평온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어쨌든 네, 그렇네요. 이 난관을 잘 헤쳐나가 보겠습니다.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어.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너무 혼술토크 많이 좋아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고 언니 언제 해요? 막 같은 거 계속 듣고 있어요. 막 이렇게 막 대사까지 막 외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들어주셔서 너무 고맙고, 응. 그런 것 때문에 내가 더 정신 차리고 열심히 하고 싶은데 이렇게 더 조바심이 나는 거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제 직업의 특성상 더 그런 것 같아. 뭔가 반복적인 같은 일을 처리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영혼 없이 그냥 이렇게 손가락을 움직일 수 있는 일이 아닌 거야. 나는 영상에 내 얼굴을 보여야 되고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를 계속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약간 의욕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 직업이거든요. <laughs> 어, 영상에서 말을 하는데 애가 말하기 싫어요. <laughs> 이렇게 의욕이 없어 보면 안 되는 거야. 곤란하거든. <laughs> 나도 그런 사람은 안 보고 싶거든요. <laughs> 정신 빨리 차려야 된다. 그나마 그래도 지금 조금, 그래도 예전보다는 조금 나아져가지고 유재석님 막 그런 메시지 <laughs> 그런 말도 막 동기부여도 막 생각하고 막 음, 친구들하고 얘기도 하고 막 이러면서 조금 이렇게 헤엄쳐 나와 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 무기력증에 대해서. 근데 이렇게 제가 막 가끔 일하, 가끔이 아니라 요새 전반적으로 막 아휴 일이 참 열심히 안 된다, 이 무기력하다, 그러니까 이렇다고 해서 저의 이 유튜브가 소중하지 않은 게 아님을 알아주세요, 여러분. 대강하고 싶지 않고 대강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정신을 차리고 싶은 거지. 맞아. 그리고 막 옛날 제 영상 보잖아요. 옛날에 막 십칠 년도에, 십칠 년도 일월에 시작했거든요. 막 십칠 년도, 십팔 년도에 막 안녕 여러분, 선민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은 진짜 못 보겠어. 막 다른 사람인 것 같아. 막 어, 무슨 일이야. <laughs> 제 텐션 뭐니? 약간 이렇게 되더라고. 약간 다른 사람 같아요.
근데 묘하게 그때로 막 돌아가고 싶고, 아, 되게 그때 내가 되게 매력적이어 보여. 그냥 내 개인적으로. 지금은 뭔가 이런 그 그때 그 뭐 스파이시한 그런 <laughs> 그런 것이 물에 다 이렇게 뭔가 헹궈져가지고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약간 약간 좀 허여멀건해진 것 같으면서, 그런데 그때는 뭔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선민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그때 영상을 보면은 내 자신한테 뭔가 묘한 질투랄까? 약간 그런 게 느껴지면서 하여튼 좀 이상해. 그냥 남, 다른 유, 진짜 다른 유튜브 보는 것 같아요. 저 근데 이것도 제가 그 되게 똑똑하다는 그 언니 있잖아요. 그 언니한테 제가 막 얘기했었거든요. 고민으로. 아, 그때 막 옛날 영상 보면 나 그때 되게 잘했더라. 막. 아, 근데 지금은 뭔가 그렇게 잘 안 되는 것 같아. 막 이러니까 그 언니가 절대 그때 과거보다 지금 네가 후퇴한 게 아니야. 넌 분명히 나아갔어. 근데 그 안에서 고민이 있는 것뿐이지. 넌 분명 발전했어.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지금 네가 지금의 입장에서 그때를 돌아보니까 그게 좋아 보이는 거지. 너 그때 되게 힘들지 않았니? 라고 하는데 맞다. 나 그때 정말 힘들어서 넋이 나가서 돌아다녔었지 싶더라고. 분명히 그때보다 지금 발전한 점들이 있는데 또 그때 그런 뭔가 이런 생생함, 신선함, 또 그런 게 또 그립더라고요. 만 도통 만족을 모르는 이엔티피. 그래서 그 언니도 지긋지긋한 자아 비판 그 본능 때문에 그런 거라면서 <laughs> 그만 괴롭히라며 자신을 그랬죠. 네, 여러분 오늘 말 많이 했죠? 우리 다 성공하자. 우리 다 성공해서 다시 한번 팬미팅 만나요. 우리 성공한 사람들의 팬미팅을 하는 거야. 성공, 팬미팅이라기보단 성공한 사람들의 잔치랄까? 페스티벌이랄까? <laughs> 서로의 성공을 축하하는. 진행시켜! 그날 봐요, 여러분. 내가 첫 번째 팬 meetup 때는 솔직히 진짜 얼타고 그때 한참 번아웃이고 막 이랬어가지고 그때는 진짜 내가 그때 오신 분들한테 내 양껏 뭔가 음, 교감을 하지 못한 것 같아서 되게 아쉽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두 번째 팬 meetup을 한다면 진짜 우리 성공한 사람들의 잔치잔치 페스티벌을 열어봐요. 알았죠? 그, 그날을 위해서 우리 저는 이 난관을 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태 지옥의 난관. 여러분, 짠!
여러분은 어떤 동기부여로 일을 하면서 살고 계신지 혹시 저한테 아이디어가 될 수 있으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음, 재밌다. 역시 혼술토크는 재밌네. 우리는 이제 이제 끝인사를 해볼까요? 우리는 이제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에서 다른 모습으로 또 만나요. 바이. 안녕.